오늘의 로보토미. 자, 저번에 보스전 다, 다 깨고 이제 중층부 게부라까지 한번 뚫었죠? 자, 그래서 이 기세로 이제 하층부까지 오늘 끝까지 봅시다. 자, 그럼 뭐 긴 말 필요합니까? 바로 갑시다. 하수구 아니야. 뭔 하수구야. 하수구 아니야, 하수구 아니야. 왜 응답 없음이야? 자정 봐요. 아, 그러니까 일단 내려가자니까? 안 내려가면 못 보잖아. 일단 내려가야, 가야 생각을 하든 말든 하지. 자꾸 응답 없음 떠. 그렇지. 게부라까지 뚫었지? 모든 세피라의 기억이 동기화되었습니다. 지금, 아, 볼 수 있어? 아, 지금 볼 수 있구나. 자, 내가 어디까지 있지, 저번에? 여기 세 마리면 충분했던가? 일단 이십오 포인트인데. <clears throat> 야, 얘네들 빼. 아, 얘네들, <clears throat> 아, 얘네들 에반데? 아니다, 아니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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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봐. 키우자, 키우자. 어, 키우자. 나 키우자. 귀찮아. 아, 레벨 일짜리, 야. 얘 지금은 고용해도 레벨 사짜리가 나오는데 레벨 일, 이, 일, 이, 삼은 대체 뭐냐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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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레벨 이짜리가 뭐냐고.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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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급 다섯 번째 앞. 일단 여기다가 한 명만 넣어주자. 서머. 들어가봐. 서머는 머리 핏까? 보자. 서머는 잠깐만, 여기 어떤 애들 있지? 얘는 저거고. 잠깐, 얘가 절제 일짜리가 들어가야 됐죠? 어차피 이건 버티니까 멘탈 공격, 멘탈 공격 하나 입혀주자, 서머는. 서머 어딨어? 서머는 멘탈. 비명세기? 비명세기 입히고, 어, 얘가 보자. 무기가 별로 없네? 생각해보니까 나. 어, 조슈아, 어쩔 수 없어요. 또 조슈아 톰이 됐어. 옷 빠진 거 있나 한번 볼게요. 뿔 하나 빠, 아, 잠깐만. 아, 뿔이랑 뿔창 빠졌구나. 하고, 중입, 어딘가에 조가? 됐고, 샤덴프로이데? 어, 오시사는 있고, 얘는 저거 아니고, 잠깐만. 얘가 나비 날개 저거죠? 가브리엘 조슈아. 잠깐만. 가브리엘은 못 꼈어? 아, 이, 뿔이 벗구나. 필사즉생이고. 아, 근데, 이거 옷 좀 중이병 옷 같지 않아요? 나 그래서 저거 중이병 옷이라고 부르는데? <coughs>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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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보자. 저건 됐고, 다 만들었죠? 다 만들었고. 얘, 자, 아, 필사, 필사식생 없구나. 하나 만들어주고. 포큐버스는 쾌락은 있고, 얘는 화, 회절. 오케이, 다 만들었고. 요 관찰 레벨 사죠? 이게 더블유더블유. 딴, 이거는 뭐 됐고, 패스는 이거 뭐, 옷 만들어주고. 그치? 이거 알레프는 아직 못 뚫었죠? 탈출 정보. <clears throat> 전부 보통이네? 아, 그래, 얘도 탈출 한번 시켜보긴 해야 되는데? 얘는 됐고. 얘 검은삭제 아직 못 만들죠? 근데 얘는, 그 뭐야. 큰새 시체 옷 들고 있는 애가 그냥 때려잡을 수 있어가지고, 요쪽은. 얘는 뭐였지? 아, 테디. 오케이. 테디 레벨 사 만들었고, 요건 뭐였지? 기억이 안 난다. 테디 관리해줄 애는 굳이 필요가 없긴 한데, 한 명만 고용할게요. 미호. 잠깐만, 미호는 뿔 끼면 되지. 언제 알레프 많아졌어요? 아, 저번에, <clears throat> 저번에 알레프 많이 뽑았어요. 미호는 멘탈. 폭주 때만, 폭주 때만 관리해줄게요. 어, 근데 아래 부서라서 적어도 버틸 수 있어야 되거든요? 오늘의 표정 안 되고. 일단, 그럼 뿔 끼자, 뿔. 뿔이 진짜 무난하거든요? 뿔 끼고. 필사직생? 아니야. 어, 외로움 끼자. 그렇지. 갑시다. <coughs> 일단, 보자. 일단, 얘, 밀크애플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앞으로 자주 봬요. 얘가 뭐였지? 잠깐만. 라마, 라마커스가 관리해줘야 됐죠? 라마커스가, 잠깐, 통찰인가? 기억이 안 나. 일단 통찰, 통찰, 통찰. 통찰을 라마커스가 가야 되죠, 저거는. 일단 이렇게 해놓고 라마커스 위쪽으로 보내놓고, 라마커스 일단 통찰 보내고, 이쪽은 아무나, 아무나 통찰 가고, 얘는, 얘도 지금 통찰이죠? 조슈아 들어가. <clears throat> 하고, 테디는 그냥 냅둘게요. 엄몽이가 얘 들어가고, 얘 통찰 들어가. 이렇게 하면 됐던가? 아, 너네 이렇게 아래쪽에서 와. 위에서 내려오면 또 저거죠? 애착 들어가고, 얘 통찰 들어가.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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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너네도 일단 <clears throat> 위쪽에 있는 것보다 아래쪽에 있는 게 더 빨리 들어갈 수 있으니까 얘는 아마 브라우니 했었어야 될 거예요. 하고 이쪽은 억압만 안 보내면 돼. 본능. 얘가 억압을 안 보내면 되죠? 하고 네, 페이밀터님 안녕하세요. 광고요? 웬 광고? 요쪽은, 아 잠깐만, 요쪽도 브라운이 들어가야 되는데? 잠깐만, 얘가 보자. 절제 삼 등급 이하죠? 지금 가고 있는 애가? 아 잠깐, 둘 다 절제 삼이구나. 안돼 안돼 안돼. 아 브라운 가고 있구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광고에 동계올림픽 떠요? 아 난 또 뭔 소리가 했네. <laughs> 아 그리고 그거구나. 얘 여기 들어가야 되고, 어 뾰뾰리 때려주고, 어? 여기 한 명 더 넣어줘야겠네? 나 이쪽 한 명 더 넣는 거 기억해두고. 테스 관리를 해줘야 되나? 아 잠깐만. 새들이 일단 들어가. 여기 들어가. 큰새 시체는 큰새 시체 애슐리가 들어가고, 요거는 통찰? 요거 억압이죠? 억압 아무나 일단 들어가. 하시고, 얘들도 파밍을 시켜줘야 되는데, 올가 일단 한번 들어가봐. 아직 탄창 다섯 개인 거 보면 업데이트는 적용이 안 됐죠? 클리포트 일 단계. 어떤 거, 어떤 거? 걸린 거 뭐야? 아래쪽밖에 안 걸렸는데, 아, 잠깐만. 야, 저거는 얘가 관, 관리 다 하고 내려가야 되죠? 다시 가야 되죠? 요거는 빨리 해줘야 돼가지고, 애착, 빨리 해, 빨리. 그렇지? 너는 지금 쉴 시간이 없어. 쉴 시간이 없고, 어, 브라운 때리러 가. 이게 아마 사십 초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애착 높은 애가 가야 돼. 무엇이든 도와준다는 거 왜 큐베 사용? <laughs> 무엇이든 도와주잖아. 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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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해놓고 지금 노란 여명이죠? 오케이, 이건 됐고, 보자. 아, 잠깐. 니콜라스는 잠깐 기다려, 기다려야겠는데? 일단 여기 통찰은, 통찰은 알리샤가 들어갈게요. 하고, 통찰 한 번 더 들어가고, 이쪽은, 아니야, 잠깐만. 니들이 하면 안 되지. 통찰은 얘가 들어가고, 이쪽 통찰은 얘가 들어가. 그리고 푸른별은? 푸른별, 이거. 무엇이든 계약해드립니다. 오케이. 전 됐죠? 큰새 시체. 아직 업데이트는 안 됐어, 그거. 그럼 천천히 해도 돼. 때려. 보고. 이거 한 번 더 해. 아니다, 아니다. 잠깐, 지금 여명 뜰 수도 있으니까. 여명은 제압하고 갈게요. 요쪽이 문제야. 애들 체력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
계약은 진짜 내용 보면서 해야지. 너 들어가. 하고, 나비장례 하나 들어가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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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업돼서 항상 저녁이 돼요. 어, 그렇긴 하더라. 알리샤가 여기 들어가. 아, 잠깐, 들어가지마, 들어가지마, 들어가지마. 지금 한, 한 틱 쓰면 여명이죠? 기다려봐. 일단 다 작업 끝나고 그 다음 여명 띄울게요. 랑월님이 가장 싫어하는 환상체가 뭐예요? 알리오네요. 렉 겁나 걸려. 걔만 나오면 렉이 걸려. 오케이. 뀨뀨이들은 제압을 해줘. 어디 갔어? 제압하고. 딴딴딴딴딴. 제압하러 들어가고, 너도 제압하러 들어가고, 제압하러 들어가. 아, 렉 걸리잖아, 뀨뀨이들! 지금 불안한 건 여기가 가장 불안하거든요? 여기다가 애들 레드 도트 좀 껴주자. 응, 필요 없어. 오케이, 다 잡았죠? 일단 다 돌아와봐. 일단 다 돌아와. 봐봐, 뀨뀨이만 없으면은 렉이, 렉이 풀린다니까? 다 일로와. 뭐야, 얘 미친, 아, 미친 거 아니지? <coughs> 됐으니까 다시, 다시 가자. 어, 니콜라스는, 일단 니콜라스 통찰 들어가 주시고, 얘가 지금, 둘 다 똑같죠? 푸른별, 잠깐만. 라마커스 어디 있어? 여기 있죠? 라마커스 니 여기서, 여기서 쉬어. 라마커스 들어가고, 통찰. 이쪽도 통찰. 하고, 관리직, 아, 관리직을 왜 제물로 줘? 잠깐만, 시체 벌떡 했나? 아, 벌떡 안 했죠? 시체가 벌떡! 아, 쇼킹! 아! 그치, 해놓고, 얘는? 어디 갔어? 애슐리. 애슐리 상처 없죠? 하고, 후딱 패주고, 이쪽도 패, 아, 이쪽 요걸로 넣어주는 게 좋구나. 아, 잠깐만, 야, 바뀌었어, 둘이. 뭐해? 니가 들어가면 안 되지. 요쪽 때려. 그렇지? 하고, <clears throat> 지금 체력 낮은 애들, 체력 낮은 애들 좀 체력 파밍은 해줘야 돼. 애들 뽑는 게 사 등급부터 시작하나요? 네, 이제 사 등급부터 시작해요. 하나, 둘, 셋, 네 개. 아, 이거 한 명이 읽어줘야 되는데? 일단 조슈아 읽어봐. 이거 영원히 저건가?
네, 그거 호드, 호드전 보상이에요. 제가, 어? 이십오 포인트를 들여가지고 호드전을 결국 깼죠? 정말 쉽게 깼지? 아니야. 눈, 눈물의 응애쇼를 했어. 어. 빨간 정오죠? 빨간 정오가 뭐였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아, 그 뭐 이상한 거 돌아다니는 거였나? 빨간 정오가? 잠깐만, 브라운 다시 들어가고. 어차피 애들 다시 들어가야 돼. 왜? 니콜라스 어딨어? 니콜라스 왜 미쳤지? 니콜라스 이거 못하네? 잠깐만. 이러면은 알리샤가 블랙이고 외로움이 화이트죠? 잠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너는 뭐 끼고 있냐? 레드 끼고 있죠? 오케이, 넌 빠져. 둘이 싸우게 할게요. 일단 일단 죽으면 안 돼. 죽지 마. 하고 이 다음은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일단 너 저리 가. 한 다음에 얘 레드 껴. 레드. 잠깐만. 야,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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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clears throat> 튀어. 그렇지? 다시 싸워. 한 번만 껴주면 돼? 오케이, 정신 차렸어. 정신 차렸어. 됐어, 됐어, 됐어. 아니, 사무직 죽으면 얘가 지금 발발거린다고요. 진짜 벌써 벌떡 했잖아! 야, 무슨 일이었지? 아, 블랙인데 거기다가 걔를 넣어주니까 그렇지. 야, 일 점 이짜리를 넣어주니까 그렇지, 거기다가. 잠깐만. 그러면은 얘는 요따가 넣자. 바꿔야 돼. 너가 일로 가야 돼. 얘가 일로 가야지. 그래, 엄몽, 엄몽이에다가 얘를 보내야 돼. 아니, 이거 클리포트 일, 얘가 클리포트 카운터가 두 칸이거든요? 그래가지고 한 칸 떨어지면 저렇게 발광해요. 일단 됐고, 하나 들어가 주시고. 애착도 잘 봤나? 애착 좋아해? 애착 보통이고, 통찰을 더 좋아하긴 한데 애착도 나쁘진 않죠? 예, 애착 파밍 좀 해주시다. 해주고, 유인 때려. 그렇지. 일단 해놓고, 보자. 때리고, 요쪽은, <clears throat> 이거. 예. 엄몽이 지금, 아, 체력 다 채웠나? 체력 안 채웠죠? 회복 다 됐나? 회복 다 됐지? 하면은, 백팔. 일단 애착 들어가 봐. 얘 애착은, 요거 애착은 될 거예요. 영 점 육이거든. 되겠지? 설마 안 되겠어? 침착이야. 침착? 아, 진짜 오케스트라 싫은데? 아, 뭐가, 목이 왜 이렇게 아프지? 오케이, 잘 버티죠?
정오 뜨기 전에 어떻게 해버릴 수 있나? 난 통찰 들어가고, 너는 애착 다시 들어가. 애착 들어가고. 어, 큰새 시체도 들어가면은 정오 뜨죠? 잠깐만, 기왕 정오 띄울 거면은 그냥 다 들어가. 너도 들어가고, 너도 들어가고, 너도 들어가. 어, 다 들어가. 필요 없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살같이 화음. 어디야? 위쪽이죠? 이쪽이죠? 아, 근데 지금 잠깐만. 야, 헛짓하지 마! 야, 큰, 큰새 탈출하는데 이거 잘못하면? <coughs> 야, 큰새 탈출해 이거 잘못하면 봐줘야 돼, 애들. 직원들 봐줘야 돼. 잘못하면 큰새가 탈출해가지고. 일단 이렇게 해놓고 나비장례 해, 했나? 한 번 더 해봐. 하고 이쪽도 해. 내가, 내가 사무직한테 총을 쏴줄 줄이야. 계속 쏴. 에너지 다 모으면 돼요. 에너지 다 모으면 돼. 그렇지. 안녕, 잘 있어. 살까처럼. <clears throat> 그렇지. 딴딴. 시공의 제압탄으로 끌고 가면 탈출 안 해요. 그 시공, 시공으로 보내버려도, 직원들 시공으로 보내버려도 진짜 탈출해요. 네, 제이씨에스님 안녕하세요. 호드 보스전 보고. 뭐야? 어? 저번에 나 용병 하지 않았어? 왜 리셋이 됐지? 용병 골라놓은 게? 네, 제이, 제이씨에스님 안녕하세요. 안개 속에서 사람들의 절규와 분노만이 섞여서 나중에는 연기 때문, 연기 때문에 미치는 건지 미쳐가는 광음으로 인해 연기가 나오는 건지 알 수 없을 지경이다. <clears throat> 기계까지 연구하시는 거예요? 대단해요. 다재다능하는 사람이 어떤 건지 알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제 스스로도 대단하다고 생각했었어요. 하지만 당신을 보면 그렇게 생각하는 게 끔찍한 오만이 되어버리네요. 어, 괜찮으면 저도 같이 도와드려도 될까요? 보조, 역, 보조 역할 정도는 그럭저럭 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신이 기운 차리게 되어 다, 다행이에요. 존경하는 선생님이랑 하고 싶었던 프로젝트에 함께할 수 있어서 영광이에요. 표정이 왜 그러세요? 지금 괜찮은 거 맞으시죠? 사실은 하나도 괜찮지 않았던 거죠. 그렇지 않나요? 햇볕이 닿을 때마다 그리움으로 마음이 무너져가고 바깥의 식물들을 볼 때마다 알 수 없는 증오가 이성을 무너뜨린다면 우리가 있을 수 있는 곳은 지하밖에 없어요. 새롭게 시작하도록 하죠. 그녀를 기리는 로보토미를.
뭐지?